약에 대한 쓸데있는 신비한 잡학사전, 약쓸신잡. 금연보조제에 관해 알아보아요. 금연은 왜 어려울까요? 담배에는 니코틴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니코틴은 폐를 통해 아주 빠르게 혈관에서 뇌로 전달되고 쾌락을 주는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흡연할수록 더 많은 양의 니코틴을 원하게 되고 담배를 피우지 않으면 초조하고 불안해지죠. 니코틴 금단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일부 금연 보조제에는 니코틴이 들어있어요. 대표적으로 금연껌, 금연 패치 등이 있죠. 니코틴 대체제는 의사의 처방 없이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에요. 니코틴 없이 금연하고 싶다면 전문의약품 금연보조제를 추천합니다. 바레니클린, 부프로피온 등이 주성분이에요. 신경 전달 물질 재흡수를 방해하거나 니코틴 수용체에 결합해 흡연 욕구를 낮춰줍니다. 금연보조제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니코틴 금연보조제를 사용하며 흡연하면 혈중 니코틴 농도가 높아져요. 혈압 상승, 두통, 구역, 두근거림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레니클린, 부프로피온 성분의 전문의약품은 불면증, 입마름, 기분 변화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 금연보조제 사용 후 부작용이 의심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한 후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으로 보고해주세요. 금연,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혼자의 힘으로 어렵다면 보건소 금연클리닉, 금연치료 의료기관 등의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금연치료 의료기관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이 세계 금연의 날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기억하세요. 금연하기 가장 좋은 날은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댓글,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